너 자신을 날라누요 사람의 참는 것이 하나뿐인 지혜다. 유일한 선은 앎이요 유일한 악은 무지다. 소악이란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에 대해 분별하지 못하는 무지에서 비롯된다. 무지의 지는 알지이다 이다 이다. 지혜는 호기심에서 나온다. 알고 있다는 것은 내가 모른다는 걸 안다는 것이다. 이게 진정한 지혜다. 진정한 지혜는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과 불필요한 지식을 구별하는 일입니다. 그 사람보다는 내가 더 지혜롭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모르면서도 무엇인가 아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그와 반대로 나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는 점에 있어서 그 사람보다 더 지혜롭다고 말할 수 있다. 남이 하는 옳은 짓을 하면 안 된다. 10 내가 다 하기 싫은 일은 하지 마라. 무엇이 옳은지 아는 사람은 옳은 일을 하게 돼 있다. 10도 사냥꾼은 개로 토끼를 잡지만 아첨꾼은 칭찬으로 모두 남자를 잡는다. 13한 가지에 첫사하면 그 정도에서 그만두지 말고 완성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로 하라라라. 십성나의 속에도 흉악함이 가득 차 있다. 다만 그그가지 않게 할 뿐이다.